안녕하세요. 가정예배를 위한 5분 메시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서 8장 1절로 8절까지 경쟁하지 말고 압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함께 성경을 읽을 건데요. 오늘은 5절까지만 읽어봅시다. 함께 읽읍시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아멘. 자, 우리의 삶 정말 치열하게 경쟁합니다. 누군가보다 앞서야 되고 누군가보다 우뚝 서기 위해 우리는 더 많은 경쟁력을 가지려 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의 대부분 내용이 하나님, 저 이길 수 있는 경쟁력을 주세요. 돈도 좀 주시고 지혜도 좀 주세요. 라고 경쟁력을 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경쟁력을 갖춰 경쟁에서 이기면 그것이 끝일까요? 아니요. 또 누군가 경쟁하려고 나를 끌어내리려 합니다. 험담도 하고 나를 밟아서 올라서려 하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경쟁하지 말고 압도합시다. 어설프게 경쟁하면 항상 어려움이 있는데 완전히 압도하면 인정하는 거죠. 여러분, 어설프게 예뻐서 경쟁하면 끌어내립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오면 그냥 인정, 압도되는 거죠. 경제적인 것도 그래요. 그냥 내가 어설프게 부유하면 에이, 저 사람 사기쳐서 그래, 험담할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 그냥 압도하죠. <laughs> 여러분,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압도하는 자이지 경쟁하는 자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에스더 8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을 보면 정말로 치열하게 경쟁했던 두 사람이 나옵니다. 모르드개와 하만. 둘 다 이방인으로서 페르시아에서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승패가 나는 거죠. 여러분, 하만과 모르드개의 경쟁, 누가 이겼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라. 여러분, 이상하죠? 하만과 모르드개의 승부는 바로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울며 구한 에스더로 인해서 그 승패가 갈리어졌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과연 무엇으로 승부가 결정날까요? 경쟁력이 좋으면 이길까요? 아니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우리를 위하여 울며 기도하시는 그분으로 인하여 승부가 결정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많은 나라들이 전술무기, 배가 몇 대다, 비행기가 몇 대다, 또 군인이 몇 명이다, 이렇게 전술 무기로 그 경쟁력을 끊임없이 경쟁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실제적인 전쟁은요, 전술 무기의 경쟁력이 아닌 전략 무기, 핵폭탄 한 방으로 승부가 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경쟁력이 좋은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에게 모든 것을 압도할 수 있는 전략 무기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 전략 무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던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우리요 금도 은도 경쟁력에서 떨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의 이름으로 세상에 당당하게 나아갔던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봅시다. 우리 많은 부분에서 경쟁력이 부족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나는 어떤 일에 예수의 이름으로 경쟁하지 않고 압도하고 싶은지 우리 식구들끼리 서로 나누어 봅시다. 그리고 또한 이번 주 한 주도 우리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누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자, 여러분, 원래 우리 그리스도인 경쟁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압도했던 자입니다. 우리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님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압도합시다. 감사합니다.